이번 팔 강, 특히나 이 금강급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 면모를 보이고 있는 영암군 민속씨름단입니다. 세 명의 선수가 진출해 있습니다.
자,
삼 판 이 선승제로 치러지는 팔 강 경기입니다.
사실 청사파의 전도언 장사도 선수 생활을 포기할 뻔하다가
리더스 양천십구 횡성 천하장사 씨름대회 구십 킬로그램
네.
정말 재기를 하면서
이하 금강장사 팔 강전 첫 번째 경기입니다.
지난 구례대회에서 생애 첫 장사에 등극했고,
자, 청사파를 메고 나온 연수구청
예.
자,
전도언 장사입니다.
외면, 화면 왼쪽에 전도언 장사인데 청사빠의 정도, 이 전도언 장사가 직전
올해 나이 이십삼 세, 신장 백팔십, 체중
지시 안 따르면 양 선수
대회
구십 킬로그램.
경고.
최정만 선수를 꺾고 장사 타이틀을
자, 퇴장까지 줍니다.
얼마 전에 열렸던
가져갔어요.
그것도 첫 판, 두 판을 내주면서
경기입니다. 이천십구 구례장사 씨름대회에서
다리 잡아, 잡아.
삼 대 이 역전승을 거두면서 생애 첫 장사에 등극을 했죠.
세계 처음으로 금강장사에 등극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올 시즌 새내기 선수인데요.
그 기세를 몰아서 이번 단오장사 씨름대회 팔 강까지 진출해 있는 바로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입니다.
올 시즌 등장을 하자마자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대구아이씨 출신이고요. 능인고등학교 영남대학교를
앉아, 앉아.
스물세 살, 어, 올해
중퇴를 했습니다.
청사파 앉아.
처음으로 장사 타이틀을 얻게 됐고요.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전도언 이천십구 년도 올해 입단을 했습니다.
음성대회 이제 금강급에서 오 위, 직전 구례대회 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대호 감독 길준혁 코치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이어서 영암군 민속씨름단 홍사빠 김현수 선수인데요.
어깨 들어, 어깨 들어, 어깨 들어.
자, 이 선수 어, 이제는 뭐 타이틀 한 번쯤 가져갈 수도 있는 그러한 능력을 지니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허리 잡아, 잡아.
그렇죠. 특히 뭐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현재 지금 팀 창단 이후에 벌써 장사를 열세 번째 탄생을 시켰거든요.
삼 판
네,
자, 이번 오늘 금강급에 한다면 열네 번째 장사를 탄생시키는 날이 되겠습니다.
이선승제 경기로 펼쳐지는 금강장사 팔
그렇습니다.
선수, 양 선수 팔 피고.
강전 첫 번째 경기, 전도언 김현수 첫 번째 판
삼 판 이 선승제로 치러지는
자, 무릎만 세워.
경기입니다.
왼무릎 세워.
팔 강 경기입니다. 경기 시간 한 판당 일 분의 경기 시간입니다.
무릎만 세워. 왼다리 빠져. 청사파 청 왼다리 빠져.
두 선수의 지금 주특기는 이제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전도언 장사고요.
자, 홍사파 무릎 세워. 홍 무릎 세워.
잡채기가 주특기인 김현수 선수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전도언 선수가 들배지기 할 때 동작을 멈추느냐?
자, 두 선수 일어서.
네.
그럼 이 멈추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바로 김현수 선수가 잡채기를 한다면 아주 적, 유효적절한 공격타가 되죠.
일어서. 자, 일어서. 자, 그대로 있어요, 양 선수.
예.
자, 양 선수 경고 지십으로.
지시
자, 자, 두
자, 주심의 지시대로
불이행으로 경고를 하나씩 받았습니다.
선수 일어서.
자세를 잡지 않는 양 선수
자, 경고 두 번을
일어서.
경고받습니다.
받으면 일 패가 됩니다.
네.
자, 옆으로 돌아. 옆으로 돌아. 자, 팔 펴, 팔.
이렇게 되면 또 삿발을 놓는 것도 선수들에게는 좀 이미 경고가 하나 있기 때문에 놓을 수도 없는 상황이 됐군요.
펴. 자, 다리 빠져.
그렇죠. 경기 운영을 잘 해야 됩니다.
네. 첫 판을 경고, 이 경고로도 내줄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돌지 오른발 돌아. 정지돼야 돼. 팔 돌아. 팔 돌아. 됐어. 잡아. 홍사파 잡아.
삼 판 이 선승제 팔 강 첫 번째 경기 첫 판입니다.
왜?
양 선수의 경기 시간은 일 분의 경기 시간.
자, 이제 움직임이 시작됩니다.
자, 밀어치기, 잡채기 성공시킵니다.
잡채기, 밀어치기! 연수구청의 전도언 첫 판입니다.
첫 번째 판 들배지기 무심 밀어치기 잡채기를 성공시키면서 연수구청 전도언 일 대
역시 뭐 전도언 선수는 본인의 주특기가 들배지기니까 상대를 들배지기 시도하려고 당겨 붙여서 상대
네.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중심이 처지니까 그것을 놓치지 않고 바로 잡채기로 마감하는 전도언 장사.
예. 상대의 좌우 움직임을 한 차례 확인한 이후에 바로 잡채기 기술을 구사했었던 전도언 장사입니다.
자, 일단 상대를 당겨 붙이면 전후 중심을 이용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전후 중심이 무너지지 않으면 좌우 중심, 또 좌우 중심이 되지 않으면은 상하 중심을 흔들어서 가장 약한 부분을 후려쳐서 맺히는 것이 씨름이거든요.
예. 예. 이 팔 강 경기 또 거치면 준결승 또 결승 결정전까지 치러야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한 판 한 판에 지금 에너지를 너무 많이 쏟는 것도 특히나 팔 강 경기에서는 쉽게 통과하는 것도 아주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자, 특히 무더위 때는 체력을 아껴야 되거든요.
그렇죠.
자, 여기서 한 판 이겨가지고는 사 강밖에 되지 않지만 또 한 판 더 이겨 결승에 진출해서 또 마지막 결정전까지 가야 된단 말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인이 평소에 가장 유효로 적절한 공격수를 가지고
첫 번째 판은 청사파를 메고 있는 연수구청
네.
상대를 무너뜨려야 됩니다.
전도언
그렇습니다.
자, 다리 잡아, 잡아.
밀어치기 잡채기를 성공시켰습니다.
바로 직전 대회였습니다.
그에 맞서고 있는 홍사파 영암군 민속씨름단 김현수 선수입니다.
구례장사 씨름대회에서 장사 타이틀을 가져갔었던 전도언 장사, 연수구청 소속인데요.
올해 나이 이십일 세, 신장 백칠십이, 체중 구십 킬로그램.
연수구청을 지도하고 있는 한대호 감독과 길준영 코치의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김기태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추석장사 씨름대회에서 한 체급 낮은 체급이었습니다.
자, 한대호 감독도 지도를 하면서 선수들의 많은 우승을 시켰고,
태백급에서 사판에 입상하는 전적이 있는
네.
그 상대 또 김기태 감독도 선수에서 바로 지도자로 변신하면서
선수고요. 체급을 올려서 금강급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경상북도 구미 출신입니다.
이제 열세 번의 우승을 시킨 왕자를 탄생시킨 주인공들이죠.
통일고등학교 신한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잡채기 주특기 김현수,
특히나 영암군 민속씨름단은 이 금강급은 항상 이 챙겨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잡아. 몸을
김기태 감독의
직전
열어줘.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대회에서 바로 이 전도언 장사 연수구청에게 뺏겼거든요.
선수, 몸을 열어줘. 잡아.
자, 사실은 최정만 장사가 컨디션 조절에 실패를 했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그때 너무 신경을 쓰다가 신경성 설사를 만나서
자, 가만히 있어.
네.
청사포 선수, 경고.
사실 설사를 하고 나면 힘이 쭉 빠지거든요.
자, 잡을 수 있는데 선수.
네.
자, 놓으면 안 돼.
팔 강 세 번째 경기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을 텐데 최정만 장사,
자, 잡아.
전도언.
아, 뭐 지금 장사 타이틀을 아홉 번이나 획득을 했거든요.
잡아. 놓지 말라고.
지금 아홉 수에 걸려 있는 상황인데 바로 이 최정만 장사입니다.
자, 턱 당기고 팔 펴. 자, 두 선수. 자, 무릎만 세워.
자, 그 고개를 넘어야 되는데 과연 이번 횡성대회에서 넘느냐,
왼무릎 세워. 자, 일어서.
네,
아니면 또 다음 대회로 미뤄지느냐.
일어서, 일어서.
그렇죠.
자, 여기서 옆으로 좀 돌자. 중앙으로. 자, 시작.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정지돼야 돼.
첫 판을 가져간 전도언 장사입니다. 연수구청 소속.
잡아. 팔 들어와.
화면 왼쪽에 청사빠고요.
팔 들어와.
홍사빠는 영암군 민속씨름단의 김현수 선수입니다.
됐어, 됐어. 자, 홍사파 선수. 홍 잡아. 준비.
전도언 장사는 정말 감회가 새로울 겁니다. 허리를 다쳐서 씨름을 포기해야 되느냐 마느냐 기로에 있었는데
잡아, 잡아.
네.
그것을 극복하고 장사에까지 등극하고
자, 두 번째 판 밑으로 파고드는 전도언.
예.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아래쪽을 파고들고 있는 전도언 장사인데요.
자, 그대로가 선언이 됐습니다.
그대로가 선언됐습니다.
경기 시간 십 초가 흘렀습니다. 남은 시간 오십 초의 경기 시간 중앙으로 이동하는 양 선수.
중앙으로, 중앙으로. 자, 중앙으로. 계속!
둘째 판. 다시 일어섰다가 아래쪽으로 파고들고 있는 전도언. 장외가 됐습니다. 남은 시간 삼십팔 초.
자, 우리 씨름은 공격적인 씨름을 해야 승부를 결정지지 방어 씨름을 하면 비기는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자, 선수 대기하겠습니다. 선수 자유로 이동하세요.
예.
그리고 조금 전에도 저희들이 얘기를 나누었습니다만은 힘을 축적해야만이 장사에 등극할 수 있는 결승전까지 갈 수가 있는데, 자, 오늘 또 우리 뭐 우리 강강원 심판위원장이 우리 주부심을 해서 정말 공정한 심판, 선수들이 마음 놓고 경기 임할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네.
홍사파 선수의 고의장애가 인정이 되어 청사파 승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지금 고의장애가 인정이 됐군요.
자, <clears throat> 이번에는 주부심 합의 판정이
자, 방금 같은 경우는 연수구청
네.
고의로 경기장 밖으로 발인을 내가거나 고의로 밀어낼 경우는 일 패가 됩니다.
전도언 선수와 연수구 시청자 김현 선수의 경기.
자, 결국 받아들입니다. 수긍을 하면서 전도언 장사가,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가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면서 준결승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팔 강까지 올라왔습니다만 결승 진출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청사파 전도언, 홍사파 이주용 삼, 사 위 결정전 경기입니다.
삼, 사 위 결정전은 삼 판 이 선승제로 치러지겠습니다.
삼 판 이선승제로 펼쳐지는 삼, 사 위 결정전.
그리고 금강장사 결정전, 마지막 결정전은 오 판 삼 선승제로 치러지겠습니다.
다리 섞어 잡아.
자, 삼, 사 위 어느 선수에게 주어질지.
자, 다리 뭐.
자, 두 선수는 전혀 씨름이 상반되는 씨름을 하기 때문에 전도언 선수는 드는 씨름을 하는 선수고 이주용 선수는 밑씨름을 하는 선수거든요.
네. 예. 전도언 장사 앞서 구례대회 당시 이제 구례대회가 오월 팔일부터 오월 십이일까지
자, 양선수 앞으로 봐. 허리 섞어 잡아.
자, 이천십구 영월장사 씨름대회에서 생애 처음으로 장사에 등극한
펼쳐졌었는데요. 처음으로 금강장사에 올라섰습니다. 전도언 연수구청 소속인데요.
맨몸 없어요.
이 선수가 이제 구십칠 년생으로 스물세 살입니다.
부산갈매기 이주용 선수 대회 홈에서 활동을 하다
영남대학교를 중퇴하고 입단을 했기 때문에
자, 가만히 있어.
이천십육
어, 아직 뭐
왼쪽 발 들어.
년도부터
발 펴.
선수
어깨 대도.
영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을 해서 더 좋은 기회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어깨 대도. 자, 목. 어디? 자, 오른, 왼쪽 발 들어오지 마.
부산 갈매기의 이주용 선수는 구십이 년생 스물여덟 살입니다.
청사파 다리 넣어.
용인대학교 중퇴를 하고 입단을 한 선수입니다.
청사파 전도언, 홍사파
자세!
전 소속팀은 증평군청.
이주용. 첫 번째 판 들배지기 시도하는 전도언 밀어치기.
첫판입니다. 삼 판 이 선승제 삼, 사 위 결정전 전도언 밀어치기 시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잡채기와 밀어치기.
차돌리기, 자, 맞지 않았고요. 차발로 쉬었습니다. 남은 시간 사십오 초.
자, 경기 시간은 일 분의 시간 중 십사 초가, 십오 초가 흘렀습니다.
어, 정말 전도언 선수가 장사를 한번 타이틀 차지하고 난 이후에 씨름이 많이 변했죠.
남은 시간은 사십오 초의 경기 시간.
네, 아주 적극적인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고요. 부산갈매기의 이주용 선수도 아주 잘 방어를 했습니다.
들어와.
아주 공격적인 씨름인데요. 다리 기술, 뭐 차돌리기 여러 기술들이 적용이 됐습니다.
자, 앉아.
역시 민속 씨름 선수답게 다양한 기술을 잘 활용하고 있, 있는 전도언 장사. 앞서 한대호 감독이고요. 부산 갈매기의 김태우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첫판 남은 시간은 사십오 초.
자, 첫 번째 판 일 분의 경기 시간 중 남은 시간은 사십오 초의 경기 시간입니다.
허리 잡아 잡아.
순위 결정전입니다.
허리 잡아 잡아.
밀어치기와 들배지기, 잡채기를 시도했던 전도언 선수.
이번 대회에 아쉽게 삼, 사 위 결정전으로 내려앉은 두
잘
자, 가만히 있어.
선수.
방어를 했던 이주용
홍사파 가만히 있어.
아마
선수입니다.
청사파 잡아.
나가서 이 두 꼬마 친구들이 씨름 한 판 하고 싶을 정도로 아주 이 씨름장 열기가 뜨겁습니다.
우리 또 대한씨름협회에서는 씨름 페스티벌 해서 비등록 선수들의 씨름을 함께 접할 수 있는 계기를 매년 여름에 또 크게 한강변에서 성대하고 있죠.
네. 예. 계속 이제
오른쪽 다리 넣어.
세빛섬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가만있어.
네. 반포지구에 있는 세빛섬에서 우리 유소년들을 위한 씨름
자세!
전도언, 이주용.
페스티벌 열리고 있습니다. 남은 시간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자, 밑으로 파고드는 이주용, 등치기, 등치기,
아래쪽에서 등채기 시도.
자,
자, 여기서 다리 기술 뒤집기 전도언.
등치기 성공시킵니다. 밑으로 파고드는 이주용 선수에게 연승청 전도언 장사 등치기를
자 오늘 뭐 씨름에 보여줄 수 있는 거 끝까지 삼, 사위전이지만은 자, 그
네.
성공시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가는 전도언.
순간에 한번 봐보세요. 저 삿바가 있기 때문에 등채기가 성공을 할 수가 있었거든요.
아, 이 두 선수가 많이 엉켜 있었는데 어느 선수가 이길지 모를 정도로 엉켜 있었습니다.
자, 저 중심점을 잘 활용한다면 방금 같이 전도언 선수가 등삿발을 잡고 완전히 등채기를 하기까지는 저 중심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팔꿈치로 상대의 목을 눌러야 되고 또 앞으로 당겨 붙여야 되고.
네. 예. 예.
자, 여기서 사실은 전도언 선수가 넘어갈 뻔했단 말입니다.
네.
자, 여기서 오른쪽 어깨로 전체 힘을 하나로 모아서 돌려차기로 가능하면서 등채기.
네.
<clears throat>
다리는 서로 오른 다리가 같이 꼬여 있었고요. 여기서 또 발목걸이가 함께 들어가면서 꼬여 있었고 잡채기를 시도했었던 이주용 선수 그리고 등채기를 시도했던 전도언 장사, 결국 전도언 장사의 등채기가 통하게 됐습니다.
민속 무대에 다 십 년 씨름판에서 십 년 이상의 훈련을 거듭한 결과 이런 기술을 볼 수가 있지.
네.
그렇지 않으면 벌써 이미 등채기 잡기 전에 중심이 무너지고 맙니다.
예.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는 뭐 지난 대회 장사 등극도 했습니다만 씨름 팬들을 많이 매료시킬 수 있는 화려한 기술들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아, 충분한 장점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부산 갈매기의 이주용 선수 역시도 방어 씨름 그리고 또 잘 지키는 씨름을 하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 판 낮은 자세에서 밀고 들어오는 이주용 선수에게 등삭발을 잡고 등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이제 우리 씨름들, 씨름 선수들이 씨름팬을 함께 다시 우리 씨름장으로 모시는 방법은
연승청 전도언 장사 일 대 영으로
네.
이러한 공격적인 화려한 씨름만이 우리 씨름팬이 함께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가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그렇죠. 구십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어제 보내, 보내드렸던 이 태백급은 팔십 킬로그램 이하고요.
다리 모아.
이 금감급은 금감급이 지금 구십 킬로그램 이하.
다리 모아.
선수들이 몸 관리를 또 잘하고
자,
자, 이곳
있고
양손 앞으로 와.
횡성 실내체육관을 일초의 여지 없이 찾아주신
어, 근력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상체
허리 삿바 잡아.
횡성군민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근육, 뭐 허벅지 쪽 정말 이
자,
자, 중계방송이 끝난
남자들이
송삿바 어깨 들어.
후에는
탐날 수밖에 없는
자, 청삿바
경품 추첨이
그러한 <laughs> 체격
잡아.
있습니다. 경품권을 소지하고 계신
조건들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뭐 대흉근부터 해서 할배근부터 해서
가족 여러분들께서는 자, 중계방송이 끝난 후에
네.
모든 근육이 고루고루 발달이
나가지 마시고요.
가만히 있어.
돼야만이 씨름은 전신 운동이기 때문에
경품 추첨을 다 하신 후에
네.
한 하체만 발달이 되어서도 안 되고 팔만 발달이 되어도 안 되고 목 근육, 등, 배 근육이 모두 발달이 돼야만이 한 곳으로 모아서 힘을 쓸 수가 있는 운동이 씨름입니다.
예. 예. 내일은 백오 킬로그램 이하 한라장사 결정전이 펼쳐지겠는데요. 내일부터는 이제 힘의 씨름을 만끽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 대 영으로 전도언 장사가 앞서고 있는 가운데 두 번째 판.
한라급 그리고 마지막 날은 이제 백두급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가만히 있어. 발 펴. 어깨 들어. 자, 목 머리 낮춰. 자, 오른쪽 다리 넣어.
어.
내일과 모레는 케이비에스 본방을 통해서 함께해 주실 수가 있고요.
발 넣으라고. 자, 가만히 있어. 목, 머리 들어. 자, 준비.
자, 첫 판을 가져갔던 연수구청의 전도언 선수입니다. 자, 두 번째 판 아래쪽에서 자, 이주용, 아, 밀어치기 이주용이 한 판 만회합니다.
다시 한번 등채기 밀어치기 뒷무릎을 성공시킵니다.
일 대 일입니다.
두 번째 판은 이주용 선수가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전도언 장사가 너무 멋진 씨름을 보여주려고 했나요?
자, 전도언 장사의 작전을
네.
거기는 안 통합니다.
눈치를 챘습니다.
완벽한 중심을 자세를 안전하게 흐트러짐 없이 잡고 있는데 거기서 등채기는 안 되죠.
다시 한번 등채기를 시도하던 전도언 장사에게 이주용 선수 뒷무릎에
예.
절대 안 되죠.
밀어치기를 성공시켰습니다.
예.
한 판을 만회한 이주용.
그러나 이 전도언 장사가 보면 계속 좀 새로운 기술들을 시도하는 것 같아요. 지금도 등채기 쪽을 시도했는데 결국 이제
어, 오늘 뭔가 보여주려는 쇼맨십이 좀 있는 씨름 선수 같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주용 선수의 두 번째 판, 야, 여기서 이 허벅지의 힘으로 버티는 것만 보시죠. 참 이 씨름 선수들이 얼마나 근력이 좋은지 또 유연성이 있는지를 볼 수 있는데,
자, 이주영 선수 같이 낮은 밑씨름을 하는 선수는 사실 전도언 선수가 어렵죠.
네,
신장도 두 선수 비슷하지만은 자기보다도 더 낮은 씨름을 해서 중심을 낮춰 있으니까 사실 공격적인 기술을 할 수가 없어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첫 판도 사실 좀 무리수를 떴지만은 본인의 타고난 체력으로 기능으로 상대를 제압했습니다만은 두 번째 판은 완전한 무리수를 떠서 본인이 지고 말았고요.
예, 그렇습니다.
다리 잡아, 잡아.
자, 첫 번째 판은 밑으로 밀고 들어오는 이주용 선수에게 전도언 장사 등채기를
일 대 일입니다.
자, 다리 모아.
성공시켰습니다.
다리 모아.
자, 두 번째 판은 등채기를 시도하는 전도언
이번 판의 승자가 삼 위,
가만히, 가만히 있어.
장사에게
앉아.
패자가 사 위에 이번 대회
이번에는 이주용 선수가 밀어치기 뒷무릎치기를
자, 가만히 있어.
마감을 하겠습니다.
성공시켰습니다.
앞으로 봐. 다리 잡아봐.
자, 양 선수 일 대 일이 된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허리 잡아, 잡아. 자, 어깨 들어. 가만히. 감.
자, 순위 결정전,
마지막에 가만히 있어. 자, 허리 잡아, 잡아. 발 펴. 어깨 들라고. 다리 잡아 빼.
바로 이 장사 결정전 올라갈 수 있는 문턱에서 내려앉은 선수들의 대결입니다.
감, 상체 들어. 자, 잡아. 자, 머리. 자, 무릎 세워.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 부산갈매기의 이주용.
자, 가만히 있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자, 발 펴. 자, 어깨 들어.
전도언 이주용 세
어깨 들어.
세 번째 판,
번째 판.
자, 머리 낮춰. 머리, 머리 낮춰. 자, 다리 들어. 자, 준비.
세 번째 판 배지기.
자, 배지기 잡채기 성공시킵니다.
그러나 잡채기! 전도언 선수의 잡채기 이 대 일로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가 삼 위, 부산갈매기의 이주용 선수가 사 위에 이번 대회 순위 매겨지게 됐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판 배지기를 시도하던 이주용 선수에게 연수구청 전도언 장사 잡채기 십자 돌리기로 반격을 해서 성공시킵니다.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삼 위에 입상을 하고 이주용 선수 사 위에 입상을 합니다.
아, 배지기 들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만 전도언 장사의 잡채기가 통했습니다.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연수구청의 전도언 장사가 삼 위에 등극하게 됐습니다. 배지기 들어갔습니다만 여기서 배치기 기술인 잡채기.
자, 이렇게 삼 위 전도언 장사, 사 위에는 부산갈매기의 이주용 선수가 결정이 됐습니다.